안녕하세요.
내 버리지 마!
오늘은 콩순이 놀이를 해보겠습니다.
아니, 버리지 말라고!
머리 묶어둔 사람은 새봄이.
<laughs> 머리 안 묶은 애는 도열입니다.
여러분들, 자, 쉬는 시간이 거의 다 돼가니까 지금 수영장을.
쉬는 시간입니다.
아, 뭐야, 왜 갑자기 쉬는 시간이 되냐고. <laughs> 자, 여러분들.
<laughs> 수화 시간입니다. 쉬는 시간입니다.
알겠습니다.
자, 여러분, 방송이 고장났으니 이제 믿지 말고 계속 수영만 하쇼.
싫어요.
응, 싫어. 아니요, 놀동.
쉬는 시간도 있어야 돼요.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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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우리 몸에 35도가 내려가면 쓰러질 수도 있으니까 덜덜 떨 때 빨리 나와야죠.
이야! 쿵쾅.
아, 얘 여기 있어!
으앙.
야! 아, 덜덜 추워. 빨리 밖으로 나가야겠다. 햄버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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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햄버거. 햄버거가 있다. 와, 와.
나도 먹어.
야, 햄버거 먹지 마. 이거 밥이시야. 이거 가방, 가방, 가방. 여기 끈 있어. 끈, 끈, 끈. 와! 와!
아이스크림 도착! 아이스크림이 녹았습니다.
여러분들!
아이스크림 녹아져서 수영장 색깔이 이색해졌어요.
수영장 색깔 원래 파란색인데. <laughs> 재밌죠, 재밌어. 여러분들 우리 얼굴이 중간에 보일 수도 있으니까 죄송합니다.
저거 보인 선생님, 아, 선생님이래.
안녕. 쉬는 시간입니다.
입니다.
쉬는 시간! 쉬는 시간! 난 쉬는 시간 아니야. 아까 쉬었어. 쉬었다고!
엉덩이, 엉덩이.
쉬었다고! 발로 밥이 만지기!
날라가기 만약에.
발! 그건 손이야! 아야야야야야야야야야!
몇 시야?
쉬는 시간 자리를 조금 다시.
우리 5분까지 하자 이거.
자, 여러분들 이거 10분까지 하시 10분. 자, 여러분들. <laughs> 팝잇이 갑자기 세워졌어. 여러분들!
저 다리가 보일 수도 있습니다.
아이, 빨리 해!
너
<laughs> 야, 발냄새나!
<laughs> 누구세요? 저 처녀 귀신이
얘 유령이야!
아니라 콩순이입니다.
맞습니다. 얘 머리가 난리가 났습니다.
<laughs> 이거야
야!
현타.
야, 화면 안 보이치게 조심해. 야, 재밌어.
맞아.
야, 우리 재밌다, 그치? 수영장! 나 배양할 거야, 배양! 배양!
수영 거야.
배양! 야, 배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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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양! 재밌다, 재밌다.
한 30분 가지고 시작해. 아빠 거의 다 와갔네 뭐야.
자, 여러분, 잠깐만요. 자, 여러분, 여기 처녀 귀신이 있어요!
야! 이거 먹어라.
야!
소리 좀 작게 해야 돼. 밖에 다 들려.
자, 여러분들, 재밌습니다. 여러분들.
여기서 이모가 올 수도 있습니다.
하라고? <laughs>
엄마는 해주세요.
자, 여러분들, 어른들 목소리가 들릴 수도 있으니
조심해주세요.
조심해주세요. <laughs>
아, 손 바꾸자겠다.
망구 되겠대. <laughs>
이거 남아서!
저거나 먹어. 아, 도열이 얼굴 보였다. <laughs> 아!
거꾸로.
얘 가방 거꾸로 한 거 아니야? 얘 가방 거꾸로 찼지? 야, 가방 거꾸로 찼어.
엄마, 엄마, 아까, 엄마.
가방 거꾸로 찼어. 가방 거꾸로 찼어. 가방 거꾸로 찼다고. 가방 거꾸로 찼어.
일어나.
가방 거꾸로 찼다고. 배양할 거야. 배양. 하늘 떠서 배양. 하늘 떠서 배양.
이거 나와. 어. 꼭, 꼭, 꼭. 지우해버렸네.
어묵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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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밥이 어묵었어. 야, 휴대폰 치지 마.
이 똥내게 맡아라.
야, 더러워. 나 화장실 갈래. 나 뿌지지, 뿌지지, 뿌지지. 화장실 다녀와.
코 기억지으신가? 쟨 남자예요, 여러분 사실.
아니에요. 저 남자 아니에요.
<laughs>
저 남자 아니라고요.
얘 남자예요.
저 머리 묶었어요. 봐봐요. 저 머리 됐다면서. 얘는 처녀 귀신 남자예요.
아니야! 야! 똥이 넘어가!
레블스, 야, 얘 팬티 뭐야?
진짜 팬츠가 있냐?
<laughs>
7분의 곤수.
여러분들, 방금 도유리 모양, 도유리 얼굴이 뭐였어요?
근데 야!
<laughs>
야!
쉬는 시간입니다.
쉬는 시간입니다. 여러분들은 오늘 재밌었나요?
아니요, 아직은 더 놀 건데요? <laughs> 더 놀 거예요. 7분까지 놀 거예요.
여러분들 재밌었나요?
아니, 여러분 8분까지 놀 거예요. 재밌어요.
아니, 좀.
7분 30초. 자, 여러분들 이제 우리가 인사할 차례입니다. 안녕!
재밌.
재밌었으면 구독, 좋아요!
구독,
역시나 구독, 좋아요는 꾹꾹이지 꾹꾹. 구독, 좋아요! 야, 가리지 마. <laughs>